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루닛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닛의 주가 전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내용, 단기적으로는 양도세 이슈와 그리고 볼파라 인수권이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도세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섹터를 막론하고 양도세 회피 물량의 이탈이 상당히 많은 상황입니다. 양도세 완화 정책이 시행되지 않을 최악의 경우 어떤 섹터에서 이탈 물량이 가장 많은가라고 하면, 자, 올해 가장 급등세가 가장 강했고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왔었던 에이아이, 그리고 루닛이 해당하는 의료 에이아이, 이차전지, 그리고 뭐 엔터 정도가 있겠죠. 자, 특히 루닛만 보더라도 올해 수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양도세 정책이 완화될지 뭐 지속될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양도세 회피 물량으로 매도세가 짙어지고 있는 거죠. 현재 종목의 재료인 볼테라 인수하는, 인수라는 호재와는 상관없이 주가가 빠지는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양도세 정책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는데 정책, 정책은 빠르면 이번 주 내에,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아마 발표가 될 걸로 보이고요. 자, 그리고 상장법인의 연말 배당락일이 배당락일 이십칠 일로 정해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배당을 받으시려면 이십육 일, 전날인 이십육 일 시간의 단일가 오후 여섯 시죠. 십팔 시. 자, 요때까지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배당을 받게 되십니다. 배당주에 투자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시겠고, 자, 아무튼 양도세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양도세가 도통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자, 일단 예를 들어서 한 개 종목에 집중 투자를 통해서 평가액이 십억이 된 사람이 있다. 자, 그럼 이 사람은 대주주로 간주하고 양도세 세금을 내야 됩니다. 자, 근데 이 한 개 종목에 구억씩 열 종목에 투자해서 구십억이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양도세 세금을 안 내도 됩니다. 결과로만 보면 십억을 보유한 사람은 세금을 내야 되는데 구십억을 보유한 사람은 세금을 안 내도 되는 거죠. 자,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책은 새로 마련되어야 됩니다. 자, 기존에 추경호 부총리 십이일 있었던 기자간담회에서 고액 투자자에 대한 양도세 기준 완화하는 것과 관련해서 여러 보도들이 있지만 현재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양도세 완화에 관심 자체가 없다는 걸 직접 밝혔던 거죠.
자, 기존에는 세법에 따라서 개별 종목 지분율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코스닥은 이 퍼센트, 코넥스는 사 퍼센트 이상이거나 상장 주식을 종목당 십억 이상 보유한 경우 일반 투자자도 대주주로 간주해서 양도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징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년 연말마다 세금을 회피하기 위해 주식을 대거 매도하는 상황이 반복되어 왔고요. 실제로도 십이월 들어와서 코스피에서 개인은 삼조 팔천억치 순매도됐습니다. 자, 근데 기존의 이 추경호 부총리의 입장과는 다르게 대통령실의 추진 의지에 따라서 향후 부총리의 입장이 바뀔 수밖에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양도세 관련 정책이 이번 주 중에 결정이 될 텐데 완화 정책으로 가닥을 잡게 되면 빠져나갔던 자금, 자금들이 코스피, 코스닥에 다시 유입이 되고 시장의 추세 전환과 개별 종목의 상승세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루닛뿐만 아니라 모든 주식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뉴스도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리고 루닛은 특히 수급이 많이 들어왔었던 만큼 양도세 회피 물량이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양도세 완화 정책이 실시되면 다시 들어오는 수급도 많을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는 이번 주 내에 조단위 매도 폭탄이 나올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매년 십이월 하반기에 개인 투자자들은 조단위 순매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연초 대비 상승폭이 큰 업종 중심으로 매물이 출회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 자, 루닛도 위험하죠, 조금. 자, 물론 내년 총선을 고려해서 대주주 양도세 부과 기준을 완화할 가능성은 높지만 아직 확정된 건 없습니다. 자, 이 부분 염두에 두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볼파라 이야기를 해보자면, 자, 뭐 데이터 일억 장 등등의 재료 내용은 다들 아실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자, 요 거래대금 지급 방법을 볼 건데요. 자, 자금 조달 방법이 인수금융 및 출자를 통해서 조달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주식 관련 사채를 발행할 가능성이 높겠죠. 뭐 전환사채나 이제 신주인수권 부사채, 그리고 뭐 출자한다라고 하면은 상환전환 우선주로 발행하고 보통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일 수도 있고요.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증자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이사회 결의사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사진들끼리 투표로 결정이 나고 주주총회 승인 없이 공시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변동이 크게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투자 유치를 하는 과정 중에 이 투자자 중에 투자자 중에 사모펀드가 들어갈 경우도 있습니다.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제삼자 배정 유증으로 상장사가 들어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사모투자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자, 투자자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호재가 될 수도 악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돈만 투자하는 재무적 투자자인지 아니면은 전략적 투자자로 경영에 관여를 하는지에 따라서 대응 방법도 조금 달라지고요.
자, 어쨌거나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전환사채 또는 신주인수권 부사채. 자, 둘 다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자금을 조달하는지 명확하게 알아야 대응 전략을 알 수가 있고요. 어떤 투자가 됐든 주가의 상승을 노리고 들어오는 투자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그래서 루닛의 현 상황 중요한 이슈는 첫 번째가 양도세 회피 물량과 이 완화 정책이 되겠고요. 두 번째가 볼파라 인수를 위한 자금 조달 방법, 방법과 규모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십일월에 있었던 기업 설명회 공시인데 <clears throat> 자, 시작일은 십일월 이십일, 종료일은 십일월 이십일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장소가 홍콩입니다. 해외예요. 그리고 대상자가 해외기관 투자자. 투자 유치를 위한 기업 설명회가 해외 투자자들 대상이었던 만큼 해외에서 자금 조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차트 보시면 볼파라 인수기 소식이 나왔을 때 요날 급등을 했는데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자, 이날 한번 급등을 했다가 저항이 셀 수밖에 없는 요 자리에 막혔거든요. 자, 다시 한번 크게 보시면 이 자리는 저항이 셀 수밖에 없죠. 헤드앤숄더 패턴의 어깨 부분이고, 패턴을 떠나서 수차례 저항이 됐던 자리, 저항이 됐던 자리들, 여기서 또 저항이 됐으니까 저항이 셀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자리는 당분간 넘지 못할 겁니다. 지금은 양도세 회피 물량으로 매도세가 짙고 매수세는 적죠. 양도세 완화 정책이 뚜렷하게 나와준다면 매도세는 다시 적어지고 매수세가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때가 되면 이제 이 저항벽의 문을 다시 한번 두드릴 텐데, 자, 이때는 거래를 봐야겠죠. 거래를 동반한 상승이어야 속임수가 아닙니다. 대량 거래 없이 돌파한다면 반드시 함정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자리는 돌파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여태 저항을 너무 많이 받은 자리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 투심이 결정되는 자리입니다. 어떤 기준이 되는 자리죠. 자, 그래서 이 자리에 오면 또 매도세가 강해질 겁니다. 왜냐면 여태 저항을 계속 받았으니까 또 저항 받겠지. 이런 심리가 합쳐져서 이 자리에는 매도세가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매도세를 상회하고도 남을 매수세가 들어오려면 거듭 강조드리다시피 양도세 완화 정책과 더불어서, 그리고 볼파라 인수대금 납입이 완료되고 볼파라를 루닛의 사업에 이용할 수 있을 때, 그때 돌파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자, 그리고 돌파하고 나면 강력했던 저항은 강력한 지지가 되어주면서 새롭게 바닥이 올라와 주게 되는 거고, 이런 상승세, 이런 상승세 나와주게 될 겁니다. 자, 폭등의 전제는 양도세 완화, 그리고 볼파라 인수대금 납입 완료입니다. 카톡방에서 양도세 관련 뉴스를 말씀드리고 시행될 양도세 정책에 따라서 개인, 기관, 외인의 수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전에 볼파라 인수대금 과정에 따라 전략이 다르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떤 인수 과정이 나오는지 먼저 기본을 말씀드리고 각각의 경우의 수에 따라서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내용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방 링크 같은 경우에는 영상의 설명란에 제가 이렇게 카톡방 링크를 기재해 뒀습니다. 이 공간 안에서 루닛의 일 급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팔월 십일일에 신성 델타테크가 최초 매매 거래가 정지될 때 추천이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라는 종목이 추천이 나갔는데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은 초전도체 관련주고요. 제가 단기 테마성 종목을 보통 권유하진 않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 명확한 근거가 나와서 추천이 나갔습니다. 자, 그 근거로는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의 단기 급등으로 매매 거래가 정지 기준가를 넘는 것을 포착을 했고요. 그리고 종가가 기준가를 넘어서 마무리되어는, 마무리되어가는 과정에 장 마감 직전에 수급이 테마 후발주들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 여기에 몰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가 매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관련 테마주의 급등을 예고하는 것이고 장 마감 직전에 그 수급의 이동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시초의 베팅을 추천했습니다. 자, 단 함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오전장에 삼백억 이상 몰리는 종목에다가 매수를 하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자면 원익피엔이 자, 팔월 십일일 다음 거래일 종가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날도 십일 점 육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서남 팔월 십일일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덕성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파워로직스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자, 이렇게 근거를 갖고 추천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무료입니다. 자, 제가 종목을 추천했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뭐 수익에 얼마를 떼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금은 여러분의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제가 뭐 맛있는 거 추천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 무조건 드셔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것이고 먹고 싶지 않으면 먹지 않는 것이고, 자, 기존에는 제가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를 직접 보내드렸었는데, 자, 이제 고정 댓글에 카톡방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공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발생하는 거 아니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보유 종목과 보유 종목 분석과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스크는 낮고 투자 매력도가 높은 수익의 근거가 있는 종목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자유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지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먼저 지켜보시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리스크가 낮아지니까요.